자, 현재 비트코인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은 안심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사실 여기서 뭐 안심이 되고 말고 중요한 건 아니에요. 뭐 지지가 되든 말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비트코인이 올라갈 건지 떨어질 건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을 어떻게 이용하셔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담으셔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서 지지가 잘 되고 있다고 했죠. 근데 저는 살짝은 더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 일단 이 자료를 조금 보셔야 되는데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 전에 어느 정도 되돌림이 나와줬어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에는 얼마나 빠졌냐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빠졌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반감기에는 약 이십 퍼센트가량 빠졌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고점 찍고 밀린 부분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뭐 물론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있지만, 그래서 지금 이런 플로우로 봤을 때는 사실 여기 현 구간 자체가 완벽하게 하락이 마무리된 반감기 전에 되돌림이 나와주는 그런 자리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살짝 빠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준비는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빠진다고 무작정 그냥 속절없이 빠지냐, 그거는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반감기 스케줄에 맞춰서 한 번 더 파워풀한 효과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과거와 지금 시장이 다른 거는 일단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는 게 생겼고, 이 이티에프라는 힘, 그러니까 시장 자본의 힘으로 과거 반감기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흘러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현재 역사적인 고점을 써나가는 상황에서 더 환호성을 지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연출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이 마이클 세일러가 단 삼 일 만에 일조를 벌어서 상당히 핫했었던 사람이죠. 자, 이 사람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고공행진을 하는 가운데도 뭘 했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 전체 양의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정말 대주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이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육억 삼천칠백오십만 달러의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회사 수익금과 잉여 현금으로 육억 이천삼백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고요. 이게 몇 개냐? 비트코인 구천이백사십오 개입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수치죠. 지금 비트코인이 하나에 뭐 일억 가까이 되는데 이거를 구천 개나 다시 한번 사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비트코인이 뭐 빠지든 말든 올라가든 말든 계속해서 추매를 하고 있다고요. 누가? 이 투자의 귀재라고 최근에 불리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가. 따라서 저는 이런 기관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거는 그냥 반감기 그 직전과 그리고 고점 찍고 밀린 부분에 있어서의 건강한 조정이라는 생각이 들지, 비트코인의 가치 자체가 훼손이 됐다거나 아니면 휘청휘청 한다거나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묵묵하게 투자에 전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바라보셔야 될 코인이 뭐냐? 자, 비트코인이 빠졌는데 어제는 어땠어요? 어제는 진짜 완전 폭포수가 내렸어요. 그냥 모든 종목이 다 마이너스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그래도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지지로 잘 버텨주면서 정신을 차렸죠. 코인들도 크게 빠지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는 코인들이 널려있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코인이 뭐예요? 스택스죠. 왜냐? 유일하게 빨간불을 켜면서 이 구간에서 자리를 잘 지켜줬기 때문에 오늘 어때요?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는 시장 상황에 맞게끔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살펴보셔야 될 코인이 뭐냐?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체인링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체인링크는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했던 코인이기도 한데요. 자, 이천이십삼 년 끝자락부터 이 구간의 박스가 요렇게 요렇게 형성이 됐었어요. 그래서 얘는 사실 이 추세, 박스권 매매를 하기가 상당히 좋았다. 여기에서 잡아서 여기에서 팔고 여기에서 잡아서 여기에서 파는 매매가 어느 정도 먹혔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게 어떤 순간부터 돌파가 됐죠? 이십사 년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비트코인이 좋아지면서 이 구간, 지루하던 이 박스를 뚫어주면서 어떻게 됐다? level up이 됐습니다. level up 되고 난 후에 지속적으로 퍼포먼스는 나왔어요. 이 구간 뚫어주고 나서 여기까지 상승을 해줬죠. 삼만 원까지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비트의 힘이 조금 빠지면서 같이 밀리는 모습이죠. 사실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시총도 어느 정도 있는, 규모가 있는 친구기도 하고요. 이 체인링크는 사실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 오라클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 오라클 시스템을 사용해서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 간의 안정, 신뢰 이런 부분들을 가져가면서 외부 데이터를 수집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중개자 역할을 하는 그런 코인으로서 상당히 자리매김했죠. 따라서 저는 뭐 이 체인링크의 장점, 뭐 기능에 대해서는 다른 코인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비판하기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견고하다고 보여지고요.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여기서 박스권을 돌파한 그 위치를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나이스 타이밍이죠. 시장이 눌리면서 여기 level up을 해준 이 하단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까지 눌리면은 더 thank you인데 안 눌리고 버텨주는 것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하다라는 걸 증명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현 위치도 상당히 매력 있는 가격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박스 level up 지켜주고 있는 이 위치 하단까지 내려와준 상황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잡기가 너무나도 나이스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원하는 그림은 이 구간까지 한 번 더 밀렸다가 올려주는 거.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요거를 다 먹는다라고 한다면 몇 퍼센트냐?
대략적으로 뭐 오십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 한번 나와주겠죠. 제가 원하는 그림이 이거고, 만약에 여기까지 눌림을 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현 위치에서도 충분히 접근 가능하고 고점까지 대략 삼십 퍼센트 요 수익은 보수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이 블러코인이에요. 블러도 상당히 오랜만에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어, 사실 그동안 접근하기가 조금 까다로웠던 부분이 이 구간에서 상당히 추세가 상방으로서 유지가 되고 있었어요. 이게 일봉으로 보시면은 추세가 유지가 안 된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여러분 월봉으로 돌려서 보시면은요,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추세 유지가 깨진 거 없이 지켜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큰 폭으로, 큰 파동으로 보신다면 여기서는 추세가 깨진 거 없이 그냥 매끄럽게 올려줬다고도 보실 수 있어요. 따라서 이 친구는 사실 눌려주면 thank you인데 지금 기회를 줬어요, 여러분. 지금 거의 팔 거래일, 칠 거래일 연속해서 음봉 만들면서 여기까지 팔백 원 라인까지 내려왔다는 소리인데, 과거에 동전이었다가 지폐까지 갔죠. 천백 원까지 갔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동전으로 레벨이 다운됐다는 소리예요. 저는 이거는 무리 없이 진입을 해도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현 위치에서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모든 코인들이 다 같이 빠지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는 하락세였고, 사실 블러 같은 경우에는 뭐 불수세미 이런 말도 있었죠. 블러, 수이, 세이, 미나 이런 코인들. 불수세 코인들이 이천이십삼 년 후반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추세가 상당히 좋았고, 상반기에 어떤 대표적인 코인으로 이미 자리매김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 영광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폐로서의 도약이 무조건 가능하다. 따라서 만약에 이 블러 코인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전 지금도 접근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폐까지 천 원까지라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